지금부터 반말 시작할게, 준호야.
우리 원래 친하지 않았었나?
그럼 준호가 추천하는 신촌 맛집이 있을까?
아이, 몰라. 폐인이네. 폐인이야! 샴페인.
요즘 어떻게 지내는지 근황이 궁금하다.
근황.
응.
작품 잘 끝내놓고 방송 활동도 하고 콘서트도 하고 아내도 사랑하면서 아들들 잘 사랑하면서 이렇게 회사의 만남도 기다리면서 그렇게 잘 지내고 있지. 되게 보니까 반갑다.
나도 오랜만에 봐서 너무 반가워. 진짜 좀 허전한 것 같아.
어떤 게 어디가 허전할까?
준호 얼굴이 명불허전?
<laughs>
오늘 좀 특별한 일이 있다고 해서 어떤 일인지 잠깐 얘기해 줄 수 있어?
공연에 반하다라고 공연이나 뭐 작품들 뭐 이런 것들 소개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의 MC를 맡게 됐어. 그래서 그거 오늘 첫 촬영을 하는 날이야.
첫 MC잖아.
맞아.
그 첫 MC 도전에 관한 소식을 듣고 주위 반응이나 아니면 가족들 반응이 어땠어?
음. 기대가 된다고도 하고 공연을 하고 있는 사람이잖아, 내가. 그래서 공연에 꼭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잘 만들었으면 좋겠다고 하더라. 그래서 그렇게 해보려고.
어깨가 약간 무거울 것 같아.
그 마음도 사실 있어. 이 공연에 반하다 MC로서 또 좋은 공연들, 내가 참여하지 않는 공연들을 소개하면서 여러분들 이런 공연이 있습니다 하면서 많은 사람한테 알려야 된다는 그런 생각에 되게 어깨가 무거워. 좀 잘하고 싶어, 이것도.
그래서 내가 오늘 준비한 게 준호 너 힘내서 촬영하라고 주접 멘트를 몇 개 좀 가져와 봤어.
컴온!
너가 읽어볼래? 내가 <laughs> 읽어줄까?
읽어줘.
아, 읽어줄까? 알겠어. 손준호 얼굴은 C급이야. 문화재 등록이 시급해서. 준호 넌 폐인이지. 날 취하게 만드는 샴페인.
오, 좋다, 이거. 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준호 너는 물 없이도 잘 사나 봐? 수없이 완벽한 거. 제일 좋았던 멘트가 뭐야?
샴페인.
아, 샴페인.
어우, 손준호 폐인이야. 샴페인. Yes! Come on! 폐인이야. 샴페인.
이건 좀 별개인데. 자네 신촌 가서 먹게라는 게 다시 뜨고 있어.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나는 우리 유세윤 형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꼭 연이 닿는다면 밥 한번 꼭 대접하고 싶다는 생각이야.
그럼 준호가 추천하는 신촌 맛집이 있을까?
잘 몰라. <laughs> 아니, 너무 많이 바뀌었으니까. 너무 많이 바뀌었고, 내가 자주 가던 집은 없어졌더라고. 안 그래도 며칠 전에 가봤었어. 나 대학원 졸업하면서. 근데 없더라고. 나도 너무 가보고 싶어가지고, 아, 나도 거기를 한번 가볼까 했는데 그게 없어졌더라고.
그러면 준호랑 같이 신촌 맛집 콘텐츠 한번 찍어볼까?
응.
신촌의 홍보대사가 돼보는 거야.
너무 좋지. 신촌 가는 기차는.
오늘 이렇게 반말로 진행해봤는데 어떤 것 같아? 많이 친해진 것 같아서 좋아.
우리 원래 친하지 않았었나? 조금 그렇다. 갑자기 거리감 느끼는 것 같고 약간 벽이 느껴지네. 완벽! 아, 내가 야, Yes. 내가 제일 좋아하는 주접이야. Yes.
그럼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있을 시청자분들한테 한마디.
공연에 반하다 MC로 들어가게 됐어. 최선을 다할 거고 점점 좋은 모습 보여드릴 거를 약속할 테니까 끝까지 응원해주고 사랑해주고 지켜봐 줬으면 좋겠어. 응원해줘. 안녕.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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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